나 이거 먹고 싶었어 진짜.
자자자자자 예담주. 그리고 추울 때 어묵탕 끓여가지고 이 정종 뭐야 예담 이거 이 술을 따끈따끈하게. 아이고, 이거 먹겠다고 추운 날을 기다렸어요. 이거 먹겠다고. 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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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고, 어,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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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묵이 넓어요. 그러니까 이 뜨거운 게 혓바닥을 딱 이렇게 덮어서, 와, 와. 마실 때 조심해야 되는 게 그냥 마시려고 하면은 기침 나와, 기침 나와. 그러니까 코, 코로 숨을 뱉으면서 입으로 마셔야 되는 약간 막 그런 스킬이 필요해요. 와, 아, 야, 이거는 요리다, 요리. 예. 지금 요리 먹고 있는 기분이에요. 어, 그냥 술 막, 막 들이부어, 막 스트레스 막 없애, 부어, 이게 아니라 정말 요리, 어, 맛있는 거. 아, 아, 약간 이렇게 달달한 그 안주에 달달한 술이 들어갔어. 그럴 땐 약간 매콤한 게 땡기잖아. 그럴 때 어떻게 해요? 닭발, 닭발. 음. 아, 아, 기가 막히네 진짜. 와. 아우. 닭발이 갑자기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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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어떤 사연에 그렇게 열이 받았는지, 자, 우리 한번 얘기를 해보죠. 안녕하세요. 삼십 대 후반 과장입니다. 이 년 동안 제 밑에서 동생처럼 챙긴 후배놈이 있습니다. 제가 밤새 기획한 핵심 프로젝트를 제가 연차를 쓴 날 자기 이름만 박아서 상무님께 직접 보고했더군요.
기가 막혀 따졌더니 선배가 피드백 해준 거 제가 완성했으니까 제가 성과죠. 제가 한 거 맞잖아요. 이렇게 얘기하면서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. 심지어 제가 지난달 했던 사소한 실수까지 보고서에 본인이 수습해, 제가 수습한 사례라고 적어놨더라고요. 상무님은 그 친구를 차세대 리더라며 치켜세우는데 내일 얼굴 볼 생각하니 벌써 숨이 막힙니다. 더 미치겠는 건 집에서도 제가 이 고생하는 걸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. 와이프는 대출이랑 애 학원비 얘기뿐이고 지금 혼자 캔맥주 까며 시간을, 아, 사연을 보냅니다. 형님, 저 내일 출근해야 할까요? 아니면 다 엎어버릴까요? 제 멘탈 좀 잡아주세요. 아우 싫어. 싫어. 그냥 이 새끼 그냥. 아, 나 진짜 씨. 일단 한 잔. 일단 찌끄려요. 와, 씨, 일단 찌끄려. 아, 남의 공을 가로채는 사람 있지, 있지. 여러분 있잖아. 없어? 딱 그건 거야 지금. 딱 그건 거야. 자, 지금 겁나 열받잖아. 가서 막 싹 밟아주고, 밟아 죽이고 싶잖아 그냥. 그죠? 야이씨 해가지고 막, 어, 다 그냥 나쁜 거 다 까발려가지고 완전 쪽팔리게 만들고 그냥, 어, 퇴 스스로 막 사표 쓰고 나가게 만들고 싶잖아. 그렇잖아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조심해야 되는 거, 감정을 숨기셔야 됩니다. 나는 네가 싫어. 나는 너를 몰아낼 거야. 어? 널 가만히 두지 않겠어. 이거를 숨기셔야 됩니다. 네. 타겟이 있어. 쟤를 잡아야 돼. 죽여야 돼. 막 그럴 때는요, 절대 노출하면 안 되고 흥분하면 안 돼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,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. 밖에서 나가서 고생한 거는 막 알지도 못하고 그냥 왜 맨날 술이냐 뭐 어째 저째 막. 하, 과장님 힘내십시오. 힘내십시오. 찌끄려 찌끄려. 아, 이 와중에 얘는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. 어우, 달달해. 아니, 술 먹으면서 침이 나와요. 아, 웃기, 웃겨 진짜. 어떤 회사가 스트레스가 없어. 다 스트레스 있지. 그걸 참아내느냐 못 참고 뛰쳐나오냐 그 차이지. 어쨌든 간에 어디 가서 위로받고 어디 가서 응원받으려고. 집에서 받아야지. 예. 회사? 에이씨, 들어오면 나가면 되지 뭐. 이씨. 근데 가족을 어떻게, 에이, 귀찮으면 버리면 되지. 그런 게 어딨어 가족이. 명심하세요. 확실합니다. 형수님도 지금 뭔가 답답하고 얘기하고 싶어 지금. 아, 과장님이랑 똑같아. 똑같아. 아, 회사 일도 진짜 빡치는데 그 후반부에 가족이 몰라줘요. 오, 아우, 목이 매 갑자기. <coughs> 아, 이 부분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. 아우, 그래가지고 이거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아, 아, 역시 우리나라 술이 최고네 진짜. 양주고 뭐 꼬냑이고 뭐요, 뭐 포도, 포도주. 아, 여러분 진짜 살찌기 좋은 술. 아, <laughs> 정말 맛있는 술. 달짝지근한 게 아주 그냥 뭘 먹어도 이 맛이 쫙쫙 땡기는. 야, 아, 자, 우리 사연 주신 과장님, 어, 힘내시고, 우리 다들 응원하니까 힘내시고, 자, 우리 모두 푹 주무시고 또 일주일 뒤에, 음, 일주일 뒤에 또 재밌게 또 만납시다. 찌그려. 아, 야, 이거 뭐 무슨 육수만, 육수 먹는 것 같아요. 지금 기분이 되게. 아, 야, 이 술이 아니라 요리야, 요리. 야, 신기하다.